안녕하세요.
예.
여기 이제 진안에 귀농해가지고 몇 년 정도 되셨죠?
13년 정도 됐습니다.
13년.
여기 12가지 심었습니다. 한 가지만 하면은 너무 벅차고 평수가 커가지고 그래서 그냥 여기다 여러 가지 심어서 그때그때 팔려고 해요.
네. 네. 생강 이게 평수가 한 50평 정도 되나요? 100평 정도 될란가?
이거 생강 200평, 한 300평 정도 되지.
200평? 오케이.
생강은 씻어부터 감자처럼 눈을 삐져가지고, 예, 눈을 잘라서 소독을 해서 건져놨다가 물기를 말린 다음에 이게 저기 4월달에 심어가지고 4월달에 심을 때 집을 깔아야 돼요.
예. 아, 눈을 잘라가지고, 눈 있는 거 잘라가지고, 예. 예. 예.
집 안 깔으면 습이 없어서, 예, 그냥 잘 안 돼요.
요렇게, 여기 집을 깔았다.
잡초도, 예, 방지되고, 예.
잡초도 이제 방지해 주고,
그리고 습기도
아무래도 이게 저 비닐 까는 거하고 이제 볏짚 하는 거하고 차이는 좀 있겠죠?
해주고, 예. 비닐로 깔으면은 예, 잘 안 커요.
잘 안 크더라고.
왜냐면 이 볏짚이 이 뭐라고 할까, 이 소독도 해주고, 거름도 되고, 습기도 이제 비 안 올 때는 습을 조정해 주거든요, 이게 집이.
예.
예, 그리고 옆에서 이게 생강이 처음에는 이렇게 한 가정이 했다가 이제 이게 두 가정이로 됐다가 이렇게 세 가정이, 그러다가 이제 가을쯤 되면 이게 하나에 1kg 정도.
예. 이 가지도 많이 벌어지고 이제 뿌리도 커진다는 거죠.
예, 예. 잎이 많이 달리기 때문에 비닐을 세우면 안 돼요. 작년에는 이게 한 800평 정도 했어요.
많이 하셨지? 800평.
800평 정도 하니까 너무 힘드는 거예요. 많아서. 캐서 씻어서 포장해서 보내기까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좀 면적을 좀 줄이셨구나.
예. 예, 올해는 면적을 줄였어요. 힘들어서.
근데 해보니까 저기 이게 소득은 좀 돼요? 작년 800평에가 얼마 정도 나왔어요?
예. 작년이 800평 해갖고 한 1,700만 원.
1,700만 원?
예.
오, 그러면 웬만한 저기 다른 작물보다 고소득이네요.
예, 소득이 되지요, 이게.
네.
근데 작년에 좀 쌌어요, 이게. 생강이.
쌌는데도 1,700만 원 나왔다고?
예. 예.
고추보다 나을 것 같은데? 고추보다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힘이 들어요. 왜냐면 캐가지고 다 씻어서 포장해서 보내야 되겠.
힘들어.
약도 해줘야 되고, 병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게 벌레가 잎을 뜯어먹어요. 벌레가 잎도 뜯어먹고, 그리고 이제 이게 무름병이 오더라고요.
무름병도 있고.
예, 무름병도 오고, 그래서 소독도 해줘야 되고, 농약은 한 서너 번 해줘야 되고요.
한 두,
벌레 때문에. 그리고 중간에 한 3번 정도 비료를 해줘야 되고, 퇴비는 한 번.
추비로 위에 그러면 이렇게 아, 위에다가
예, 위에, 이게 지금 있는 게 이게, 예, 위에다가 며칠 전에 했거든. 한 3, 4일 전에 이거 했어요.
다시 고추도 있고 1400, 고추 한 600평 정도 될란가?
1400평, 1400평, 6000포기, 참깨, 콩,
콩, 수박, 옥수수 막 여러 가지 심으셨네요.
예, 야콘, 사과 1000평.
1000평?
예. <laughs>
어이구, 혼자서 거의 다 일하시잖아.
예, 혼자서 거의 하지요.
하는데
힘들지요. 보통, 예.
혼자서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오미자도 하고, 그래서 한 4000평?
오미자도 하고 4,000평, 고사리도 좀 있잖아요.
예. 고사리도 있죠. 생강밭은 계속 매줘야 되고, 그런데 이제 풀이 크기 전에 매줘야 되겠더라고요. 막 이제 뿌리가 깊이 뻗어내려가면은 힘들더라고. 그리고 생강이 뽑아져, 이게. 그런 게 일을 하다가 바쁜 대로, 급한 대로 그냥 닥치는 대로 하는 거예요.
네.
이 고추가 급하면 고추 따고, 또 사과가 급하면 사과밭에 가서 사과도 병들은 거 골라주고 따내주고, 그리고 이제 소독할 때 되면 거기 가서 소독해주고 또 딴 거 계속 그냥 돌아가면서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 귀농 해보시니까 어떤 게 좋아요?
닥치는 대로.
<laughs> 지금 한 13년, 14년?
예, 예, 13년 좀 넘었는데 그래도 도시생활보다 낫지 않나 싶어요.
네. 어떤 점이 자유롭고.
자유롭고, 예. 내가 이제 일을 하다가, 예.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본인 사업하는 거도.
그렇죠.
네.
그리고 직장생활을 하는 것보다 소득이 나은 것 같아요.
소득이요.
예.
잘만 하면
쉬고 싶으면 쉬고, 내가 어디 가고 싶으면 마음대로 가고. 직장생활하면 그런 여유가 없거든. 직장생활 나도 이제 한 30년 했는데 그래도 시골에 농사 짓는 게 낫더라고. 자유로워서. 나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도시 가서 살아라 가면 도시 가서 못 살아요. 처음에는 여기 와서는 갈등도 많았거든요. 내가 여기 농사를 짓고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냐면 농사를 지면 그만큼 나만 부지런하면 농사 짓는 건 수확이 나오기 때문에 직장생활을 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하는 생각이 들어가더라고.
부지런하면, 그러면
예. 나만 부지런하면 얼마든지 먹고 살으니까. 그러니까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은 퇴직금 타면 그냥 조그만한 우선 땅부터 준비하고 집 짓고 이렇게 하려면 힘들으니까 무슨 뭐 저기 뭐야 컨테이너라도 놓고 살다가 조금 조금 수확을 올리면서 넓히는 게 낫지 않나 싶지.
땅을 먼저 구해가지고 농사지을 땅을 좀 구해가지고 집은 조금 늦더라도 농사지을 땅을 해가지고 거기서 좀 농사를 배워가면서 조금 조금씩 늘려나가는 거죠.
땅부터 조그마한 거 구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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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빚지지 말고 내 형편대로 땅부터 준비해갖고 이렇게 하는 게 낫죠.
그래서 재배 작물은 그럼 뭐 어떻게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예. 재배작물은 내가 생각할 때는 우선 여기에는 상추가 제일로 우선적으로 하는데, 상추가 가격이 좋아가지고 괜찮더라고요. 해마다 하는 사람들 보면 상추 같은 경우에는 한 100평만 해도 수확이 되더라고요. 농사 짓는 사람들 보면.
하우스로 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면 터널로 해가지고
아니요. 예, 터널로. 우선 하우스를 지려면 돈이 들어가니까 그냥 터널로 해갖고 돈 안 들어가게 그렇게 해갖고. 예.
소규모로 하면 상추 같은 작물도 괜찮다.
그렇지. 예. 상추, 고추 그런 거 괜찮지. 상추나 고추는 경험 없이도 농사 질 수 있으니까요.
여기 그러면 이거 저 생강은 수확해 가지고 그 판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판매는?
판매는 걱정 없어, 걱정 안 해도 돼요.
다 공판장 그쪽으로 나가.
예. 이거 캐서 다 공판장으로 가기 때문에 공판장에 가면은 공판장에서 알아서 다 팔아서 통장에다 돈이 들어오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마음 편하게 농사 질 수 있어요, 시골도.
그러니까 이게 저 생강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수확해 가지고 그때 세척하고 포장하는 것만 힘들지 그 전에는 그렇게 크게 힘든 점은 없다.
예. 예. 판로는 걱정 안 해도 되죠.
판로는 이제 공판장 통해서 해도 소득이 높으니까 괜찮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여기 진안의 귀농에서 살고 계신 강이순 이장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사, 인사. <laughs>